브이로그 43화 천사가 있어서 따듯해요. 12월이 되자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많이 쌓이고 엄청 추웠답니다. 흥이가 좋아하는 놀이기구는 겨울에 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우리 흥이는 제주도에 가서 폭설로 인해 여기는 못 갔어요. 어디냐고요? 바로바로 롯데월드입니다. 롯데월드는 지붕이 있어요. 베이비 이용권을 끊는다는 건 우리 뽀기가 롯데월드 온 거겠죠? 36개월 미만 아이들 이용권이거든요. 한 장을 끊고 표를 또 한 장 또 끊었어요. 왜일까요? 일단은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 뽀기는 빨리빨리 들어가서 놀고 싶은가 봐요. 근데 두 장을 끄는 이유는? 누구지? 누구야? 럭키예요. 럭키는 우아맘마의 사촌의 아들의 육촌. 일단은 이걸 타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우리 뽀기는 키 제한에 걸렸어요. 얼른 무럭무럭 크자. 다행히 럭키는 탈 수가 있답니다. 슝. 와, 이건 진짜 재밌겠네요. 럭키 아빠랑도 부릉부릉 범퍼카도 타고요. 아이 생기고 온 첫 놀이공원인데 아이들이 놀 곳이 은근 많았네요. 왜 그동안 몰랐지? 거기서 뭐해? 럭키야, 이모부가 잡으러 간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우아빠빠랑도 잘 노는 우리 럭키. 1시간 정도 이용할 수 있어서 이제는 다른 곳으로 갑니다. 다음엔 또 어디 가지? 여기도 롯데월드 키즈카페입니다. 여기도 이용시간은 1시간이에요. 오, 어디 가지? 바쁘다 바빠. 럭키는 들어오자마자 신기한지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이모부랑 신나게 놀까요? 으쌰. 어디 올라가? 밥상에 올라가면 안 돼요. 응? 냄새 맡고 올라온 거야? 아, 뜨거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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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럭키는 겁도 없어요. 어? 미끄럼틀인데 계단을 타면 어떡하니? 만국 공통인데. 우리 흥이도 그러는데 똑같네. 한편 뽀기는 조형물이 무서운지 조심조심 가면서 큰 소리로 아! 소리 질러요. 도레미파솔라시도. 흥이가 못 왔지만 뽀기는 럭키 오빠랑 재밌게 놀았답니다. 그리고 럭키는 남자의 음악 락앤롤을 즐겼어요. 성격이 남자인 우리 뽀기도 나도 나도 할 거예요. 럭키는 북치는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엄청 빨리 치네. 럭키랑 뽀기는 여기서만 놀아서 아빠들의 육아는 꿀이었습니다. 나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봐 주고요.
그래, 다음 장소로 가자. 재밌게 놀았지? 뽀기의 첫 놀이기구입니다. 우와, 저건 뭐지? 아, 재밌다. 저 손잡이를 움직여야 하는데 뽀기는 뭔가 아빠가 흔드는 거에 흔들린 건지 덜덜덜덜해요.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 놀이공원의 꽃 회전목마입니다. 표정 보니 회전목마가 <laughs> 너무 느리지? 놀이공원에 조금 적응했는지 집에서처럼 편안해 보이네요. 뽀기도 놀이공원 좋아요? 와, 퍼레이드다. 아이가 생기니 시간 아까워서 안 보던 퍼레이드도 봅니다. 그냥 오다가 아이 데리고 오니 놀이공원 루트가 완전 달라지긴 하네요. 동심 충전해보자고. 와, 겨울 시즌이라 눈이 펑펑 내려요. 퍼레이드가 이렇게 신기하고 놀라운데? 오, 완전 설레요. 어? 와, 우리 뽀기 픽당했어요. 럭키도 퍼레이드 좋아해요? 눈앞이 현란하니 시선을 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졸려온 럭키는요, 꿈나라로 갑니다. 잘자. 아직 잠을 안 자는 우리 뽀기는 매직 아일랜드로. 어, 뭐지? 여기는 포토존의 성지예요. 추운데 우리 뽀기 지금 어디 가니? 지하로 내려가니? 입구부터 뭔가 화려한데 여기는 환타지 드림이에요. 여기 환타지 드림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들이 많은데 다들 눈이 무서워요. 아이고, 은근 무서운데. 근데 뽀기도 졸려온지 점점 눈이 감겨서 머리띠도 해줘보고 간식을 사주려고 왔는데 추러스는 뽀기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빠만 먹었더니 표정이 <laughs> 영 안 좋아해요. 아빠 혼자 먹어서 삐졌나봐요. 놀다 보니 어느덧 밤이 왔어요. 이건 우리가 탈 열기구예요. 하늘에서 보는 놀이공원은 아름답네요. 럭키도 재밌지? 그리고 신기하지? 뽀기도 구경해요. 럭키도 한국에서 재밌게 본 거 기억하길 바랄게. 이모부가 많이 놀아줬다. 다음에 커서 이것도 타자.
흥이나고 시우시아의 이야기.
복이 오는 우아한남매 이야기.
빨간 옷을 입고 어디 온 거야? 고양 스타필드에 왔어요. 와, 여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레고로 트리를 만들어 놨네요. 분위기 제법 나죠? 더현대는 가기 힘들지만 여긴 괜찮아요. 이렇게 블럭 만드는 곳도 있지만 우린 옆에서 사진만 찍기로 합니다. 흥이야, 여기 트리 있다.
양말을 벗어야지.
트리에 양말을 걸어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단다. <laughs> 트리에 양말 안 걸고 왔어요. 집에 가서 걸자. 양말 걸기 전에 일단은 사진 찍고 편지에다 산타 할아버지에게 받고 싶은 선물을 적어보냅니다. 편지 보내고 15일 뒤에 온대요. 요즘 로켓 배송도 많은데. 선물을 좀 더 빨리 받기 위해서 트리를 꾸며보았어요. 하나하나 오브먼트를 걸어보아요. 와, 선물을 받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트리를 꾸미는 모습이 매우 순수해 보여요.
아빠 왜 나 키다. 잠깐만. 오, 나 높은 데 했어, 아빠.
쑥. 옳지. 시아도 양말 올려주세요. 옳지. 흥인하고 시우시아의 이야기.
복이 오는 우아한남매 이야기.
추운 겨울이지만 12월은 따뜻한 느낌이 들었어요. 크리스마스와 천사라는 분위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이 아닐까요? 그리고 내 주변에서 응원해주는 사람들도요.
시아만 나오면 돼.
천사들이 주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은 그 넘치는 사랑을 가족 그리고 주위의 힘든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어요. 아빠가 받은 많은 사랑 중 출처 한 곳을 소개해볼까?
찍고 있는데 그러면은 앞도 볼 수 있는 거야.
영현아, 어리 고모 많다.
아빠 머릿속에만 남아있는 천사와의 단어들. 영상의 기록은 없지만 기록이 소중한 걸 알기에 우아남매 브이로그는 25년도에도 계속됩니다.